그렇죠. 4강에 걸려 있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네요. 오늘 준비 네 번째 대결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시작합니다. 조기석 선수가 녹색이죠. 글라디에이터에서 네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5시는 녹색 조기석 선수고요. 11시는 흰색 박성균 선수입니다. 세트 스코어는 2대1. 자, 1포인트를 따내고 있는 박성균 선수. 이번 경기 기회 잡지 못하면 여기서 탈락이죠. 자, 해맑은 미소로 지켜보고 계신 분이죠. 네, 오늘 이 글라디에이터에서 대결이 박성균 선수에게는 가장 중요합니다.
예, 조금 뭔가 좀 안 풀리죠. 기분 좋은 승리 이후에 운영에 밀려버렸고, 또 시작부터 전진해서 지었던 그 barracks를 어떻게 또 상대가 찾고 휘둘리면서 그런 시작을 했고 말이죠.
네, 조기석 선수는 자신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초반에 전략적 플레이 아니면 운영 싸움에서 내가 이긴다라는 그런 확신에 찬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죠.
그렇죠. 네. 어찌됐든 간에 상대가 어떤 출발을 보여주던 간에 전투는 내가 더 잘한다라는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바탕으로 추가 멀티를 확확 먹어가면서 맵을 장악하는 수준의 플레이가 아니라 일단은 아주 날카로운 공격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타이밍의 공격 이런 것들로 박성균을 무너뜨려가고 있거든요. 거기에 대한 대응을 박성균 선수는 두 번째 세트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자원을 조금 더 일찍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조기석의 전술을 막아내질 못했습니다. 유리한 경기를 내줬기 때문에 박성균의 심리적인 압박감이라는 것은 굉장히 좀 클 수밖에 없죠.
네.
예, 오, 게다가 선barracks인데요?
오,
예, 오,
박성균 이번에도 저 운영보다는 초반에 좀 승부를 보는 그런 움직임들을 경기 내에서 보여줬던 박성균 선수예요.
예.
네.
예, 이러면서 팩토리 굉장히 빨리 올릴 수 있는,
네.
네.
예, 서플이 안 보였었죠.
예. 이게 결국 이 맵 하나만을 위해서 준비해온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굉장히 까다로울 수밖에 없죠.
예.
박성균 선수는 안정적으로 해야 되는데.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역언덕형 그런 맵이다 보니까 입구를 잡아주면서 확실한 그 초반 승리 뭐 그런 것을 노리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자, 이런 변칙 공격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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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기석 선수가 과연 막을 수 있을까? 일단 야, 이걸 생각하기 힘들거든요.
그렇죠.
탕짜기를 해왔죠.
예.
나와서 전진.
조기석 선수, 그러니까 박성균 선수가 이번 한 경기를 위해서 준비한 전략인데 이거를 조기석 선수는 일단은 안정적인 형태로 가져가면서 플레이를 해도 전술상에서는 내가 더 앞서니까 뭐 막을 수 있을 거다라는 이런 판단을 했을지는 몰라도 박성균은 이번 한 경기를 잡기 위해서 전략을 선택을 했네요.
네.
예, 그러니까 초반 몇 분 사이에 모든 걸 쏟아 담아야 되는 겁니다, 이거. <laughs> 진짜.
그렇죠.
팩토리도 바깥, 뭐 지금 뭐 다 필요 없어요, 그냥.
그래서 초반 승부를 경기 끝내야 돼요.
운영으로 갔을 때, 그리고 이제 많이 사용되는 맵에서는 운영으로 가도 본인도 자신이 있으니까 가능합니다만은 이 맵 같은 경우는 많이 사용이 안 된 맵이잖아요. 예, 그런 맵에서 상대가 맵에 대한 어떤 파악, 주요 그 전진 건물이 지어지는 지역에 대한 파악, 이런 것들이 느릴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예, 게다가 들키지 않으려고 지금 마린들을 바로바로 보낸 게 아니라 일꾼 잡으려고 놔뒀는데,
박성균이.
네.
자, 들어갑니다.
아! 잡아야죠.
자, 마린이 많긴 많고 일단 일꾼 보겠죠?
들어가서 일꾼이 없고, 이거 뭐지? 왜 이렇게 부족하지?
이거 왜 이렇게 없을까라는 고민을 해야 됩니다.
예, 건물도 없고, 눈치채야 돼요.
네. 눈치를 뭔가 좀 위화감이 든다면은 벙커를 건설을 해야 되거든요.
예.
네.
자, 상대가 그냥 노멀하게 하지 않는구나를 저자 통해서 알아차려야 됩니다.
예.
예, barracks가 다시 돌아오고 그 다음에 벙커가 건설이 되는 것은
예. 아, 근데 이건 전진해서 짓는 건 어쩌면 그 욕심일 수 있거든요.
예.
네.
이게 추가 vulture도 빨라서.
그렇죠.
SCV도 지금 있기 때문에 추가 멀티, 이게 지금은 이 SCV도 있기 때문에 리페어 해가면서 지금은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예.
현재까지 박성균 선수의 생각대로 어찌됐든 돼가고 있는 거예요.
2인 1조에다가 지금 두 기죠.
예.
머리까지 준비해서 왔습니다.
이거는 지금,
입구 막아버릴 생각이에요.
예. 그리고 이 vulture를 이용해서 들어가는 것까지 좀 생각해야죠. 괴롭히면서 해야죠.
네.
예.
단순히 시간만 끌어서는 안 됩니다.
시간만 끄는 게 의미가 있으려면은 진짜 아까 첫 번째 경기에서 보여줬던 전진 팩토리 이런 거, 이런 게 지금은 특효일 텐데 애드온까지 지금 센터에서 달고 있어요. 박성균 선수가요.
예. 하다못해 지금 탱크라도 빨리.
네, 언덕은 잡았어요.
예. 자, 탱크를 준비하고 있네요. 근데 상대도 머신 샵이 빨라서, 자,
예.
예, 병력 싸움이 지금 안 돼요.
그만큼 많은 이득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예.
여기서 그냥 함부로 좀 짤 수는 없죠.
Vulture, 저 vulture 마무리 못하네요.
예, 시간 좀 걸리면 바로 리페어 들어가면서.
예.
예.
예, 아주 급해요, 급해요.
단 한 개의 vulture를, 예, vulture라도 지금 아끼려고 지금 뒤로 뺐는데, 자, 이게,
빨리 줄여야 돼요. 예. Armory two fac입니다, 여기.
예, 그러니까 이게 초반에 그 위험함을 좀 무릅쓰고서 지금 머신 샵을 약간 빠르게 단 거거든요. 상대 vulture가 더 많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 무시한 상태로.
네. 그렇죠. 근데 뭐 더 깊숙하게 들어오지는 않았고 vulture가 계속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상대가 탱크 뽑을 때까지.
세 개.
자, 먼저 점사했어요. 박성균이요.
네, 먼저 끊어내면서 좀 유리한 싸움 수리 리페어.
자, 그러나 리페어 해가면서 탱크
예.
탱크 나왔죠.
오, 근데
탱크 나왔어.
나왔습니다.
탱크가!
탱크 나오면 가야죠.
잡을 수 있어요. Vulture 잡을 수 있어요.
예, 탱크 나오면 잡아야죠.
잡을 수 있어요.
아, 욕심냈는데요.
아, 다 터졌어요.
잡았습니다.
예, 그 위기 상황을 머신 샵을 빠르게 올려주면서 소수의 vulture로 상대방의 vulture가 더 많은데 이걸 막아내고 이거 무시할 수도
예.
예.
있는데, 아, 예.
예, 무시하고, 아, 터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탱크 하나 내려오는 거 확인하고요.
빠져나가서 박성균의 본진으로 달렸으면 정말 최고였을 텐데, 예, 그러지는 못했고 본인의 vulture도 일단은 마무리가 됐고 시즈 모드 개발하고 있죠.
예.
머신샵 돌아오고 있고 two fac 체제에서
네.
예.
탱크 나옵니다.
어쨌든 언덕이고, 예, 지금은 모든 걸 담아버려야 되기 때문에 starport까지 지금 생각을 한 거고.
이러면 armory까지 건설을 해야 되거든요.
예.
네, 자, 여기는 지금 예, 조기석 선수는 뭐 일찌감치 올리면서 체제에 대한 대비 준비를 좀 했습니다.
조기석 선수는요.
자, 언덕 위쪽에서 자리 잡고,
자,
자, 제발.
오, 먼저 때렸어요.
네. Barracks 시야가 있기 때문에 언덕이라는 위치적인 장점은 박성균에게 있으나
자.
예,
시야 싸움에서는 이 조기석 선수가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거, 아이고.
아, barracks가 터졌어요.
이어서 벙커 이어가는데 시야만 확보되면 추가 공격
Barrack이 또 마지막에 터졌습니다.
예, 아,
네.
가능하잖아요.
맷집들이 많은데요, 이거?
벙커 아래, 벙커 아래!
자, 마린들이.
어우, 탱크 터졌어요. 자, 위에서 골리앗까지 좀 들어왔습니다.
아, 이거 제발. 골리앗의 지금 얼굴을 보는 순간 지금 분노가 폭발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예. 저 위에 starport를 좀 올려놓은
네.
제발 저건 나오면 안 되는 거였거든요.
상황인데요. armory가 갖춰지고 거기서 골리앗까지 나오면 다음 시간 내다보고 있어요.
아, 이게
저것만 없어라였는데.
조기석은요.
네.
골리앗 하나.
골리앗 하나만 어쨌든 제거하면은 레이스가 왕이거든요. 그때 리페어!
예. 하지만 지금 골리앗이 왕이에요.
아, 골리앗 그리고 탱크 숫자에서 차이가
예, 밀고
예.
납니다.
자, 박성균 표정 안 좋죠.
들어가잖아요.
지금은 망했다라는 것을
예.
아,
감지했습니다. 이거 팩토리를, 야, 머신 샵을 진짜 그 시기에 올려서 시즈 모드 바로 개발한 게 신의 한 수, 그리고
네.
네.
골리앗까지.
작전을 걸었는데 그 조기석 선수가 또 막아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가 머신 샵을 달고 있을 때 vulture와 마린이 내려갔잖아요. 그때 더 데미지를 주고 아예 machine shop에서 machine shop을 붙이고 나서 탱크가 생산 안 되도록 vulture를 강제적으로 생산하게끔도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러지도 못했습니다. 이제 박성균 선수가 이렇게 되면은 뚫렸기 때문에 팩토리도 못 지키고요.
네.
레이스로 상대가 two fac에서 탱크만 뽑을 생각했으면 레이스가 의미가 있었을 거예요. 근데 골리앗이 있잖아요.
병력 갖추고 센터로 올라갔죠. DRS가 있습니다만 골리앗 두 기를 보유하고 있는 조기석이에요.
예, 그냥 저기 피해가도 되죠.
네.
팩토리가 one fac one star에 얼마나 나오겠습니까, 탱크가.
예.
그냥 흥 하고 돌아가는 거죠.
<laughs> 그렇죠.
결국 조기석 선수는 예, 정면 공격보다 아까도 투홀에서도 이렇게 돌아갑니다.
무시, 무시.
궤적이 달라요.
예.
예.
정면 대결 안 합니다.
근데 이 돌아오는 것을 오히려 손해가 되도록 먼저 자리를 잡고 빵빵 때려줘야 되는데요.
네.
네. 먼저 자리 잡고 먼저 맞아요.
자, 골리앗부터.
자, 골리앗만 어찌됐던 아, 탱크 왔고요.
골리앗, 골리앗, 골리앗이. 와, 터졌지요.
골리앗 살았어요. 골리앗, one 골리앗.
Wraith, Wraith, Wraith.
골리앗이라도!
아, 저 두 골리앗 때문에 레이스가 starport를 그냥 지은 겁니다.
예.
예.
돈도레만 된 거예요.
네.
이제는 박성균도 이리 와줘.
예.
때리러 갑니다, 지금요.
예.
왜 정면으로 안 걸어오는 거야? 그냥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상대방의 뒤를 쳐요. 뒤.
제재! 사실 전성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냥 가능성 있는 선수에서 능력 있는 선수고 4강급의 실력을 실었다.